저도 <laughs> 처음에 받고 믿진 않았으니까.
네.
이게 7월 달 거.
이게 7월달 거. 그리고 이제 예.
그리고 이게 6월 달이죠. 6월 달이니까 7월 22일 날.
역대급 수강생분 모셔왔습니다. 작년 6월까지 진행했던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시고 추가로 프레스런 강의를 들으신 수강생분이 7월 달에 한화로 월 3,900만 원을 달성하셨습니다. 다 합쳐서 3,900만 원이 아니라 딱 한 달, 한 달 만에 번 돈이에요. 제가 워드프레스를 무료 강의로 푼 지 이제 1년이 넘었거든요. 그때부터 포기하지 않고 묵묵하게 꾸준히 하셨던 수강생분이 이제서야 결실을 거두는 것 같습니다. 요즘 수강생 인터뷰할 분이 너무 많아졌어요. 오늘은 그중 한 분을 모셔왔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제 닉네임을 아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정그리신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알기로 수익이 지금 정말 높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네.
가장 높았던 한 달 수입이 얼마이신가요?
네, 28,600달러 정도? 600달러.
28,600달러. 그 당시에 한화로 한 3,900만 원.
네, 그 당시 환율은 그랬죠.
네. 7월 달에 버셨다고 하셨거든요. 7월 달에.
맞아요. 지금 환율이 좀 떨어져서 아쉽습니다.
네. 바로 환전 안 하시고 그냥 갖고 계신 거예요?
네, 갖고 있어요.
혹시 뭐 따로 갖고 계신 이유가 있나요?
아, 저는 이거를 달러를 가지고 미국 주식에 투자를 해요.
네. 아, 그래서 그렇구나.
네.
수강생분이 지금 40대이신 거죠?
네, 맞아요. 40대 중반입니다.
사실 그 나이대에 뭔가 도전하는 게 쉽지가 않잖아요. 지금 이 애드센스라는 거를 처음 접하게 된 계기랑 그런 걸 한번 말씀해 주시면은.
원래 저는 부동산에 관심이 많았고요. 정보를 많이 보다가 로알남님을 처음 알게 됐죠. 작년에. 그리고 나서 강의를 또 수강을 하고 여태까지 이제 인연이 이어진 거죠. 근데 처음에 나이가 많아서 배우기가 힘들어도 중요한 거는 그거 같아요. 40대니까 선생님 말을 잘 들어요. 저는 사실은 로얄남님 말을 좀 잘 들은 편이고 그거 하란 대로 그대로 했더니 이렇게 된 상황인 거예요.
아, 네. 그러니까 이게 블로그 글쓰기가요, 되게 어렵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일기장도 안 쓰신 분도 많죠. 그러니까 블로그 글쓰기를 아예 안 하신 분들조차도 배우면은요, 이 키워드 잘 잡고 이제 상위 노출 이런 거 좀 알면은 돈을 벌 수가 있는 거죠. 수강생분도 결국에 이제 애드센스 강의를 수강하기 전에는 블로그를 해봤자 뭐 맛집 뭐 이런 거 올린 게 단데 수익을 냈다.
맞아요. 그냥 네, 네.
그린님 같은 경우는 제 거 이제 오프라인 강의를 수강하시고 프레스런 강의도 들으셨는데 도움이 됐던 것들이 혹시 뭐가 있을까요?
맞아요. 도움이 됐던 것들은 우선은 세팅하는 방법이라든가 랭크매스 쓰는 거, WP 로켓, 마인드도 많이 도움이 됐던 상황인 거고, 라방이나 이런 데 보면 그런 얘기 하세요. 뉴스를 본다.
네.
그게 저한테 커다란 힌트가 돼서 저도 이제 뉴스를 보다가 키워드를 찾은 거고, 네, 그런 상황입니다.
네. 아, 예. 저는 모든 걸 키워드로 보려고 하는 습관이 있다 보니까 재미없지만 배워야 되는 이제 경제, 시사 이런 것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서 뉴스 같은 거 헤드라인 읽어보고 이러는데 거기서도 키워드가 나오잖아요, 사실.
맞아요. 많아요.
네, 그 키워드들이 돈이 또 된단 말이에요.
맞아요.
그러면 이제 수강생분들마다 다 달라요. 외부입이라든가 SEO로 이제 잘 노려가지고 돈을 벌었다든지 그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그린님이 공개 가능한 선에서 어떤 부분으로 수익을 많이 내셨어요?
네.
일단은 제가 뉴스에서 나오는 키워드들을 했어요.
네, 뉴스.
계속 뉴스에서 홍보해주고 있잖아요. 그 키워드를. 내가 홍보할 필요 없이 뉴스에서 떠드니까 분명히 궁금해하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네네네네네.
홍보를 이미 하고 있으면 그 키워드를 먼저 생각을 하고, 그 다음에 제가 외부 유입을 통해서 상위 노출을 할 수 있을까라는 부분을 많이 고민을 했고, 내가 상위 노출할 수 있는 자리가 있으면 들어가요.
네. 이 키워드는 내가 상위 노출이 될 수 있을지 안 될 수 있을지 이렇게 파악을 할 수 있는 거잖아요.
맞아요.
이게 진짜 중요하거든요. 수강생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글을 많이 쓴다고 해서 돈이 많이 벌리는 게 아니에요. 내가 쓰는 글이 상위 노출이 될 만한지, 내가 진입을 할 수 있는 키워드인지를 알아야 되거든요. 그걸 정확하게 지금 파악하고 계신 거잖아요. 그러면 외부유입을 어떤 식으로 잡나요?
알려주신 대로 네이버 블로그 쓰고요.
네.
지식인 쓰고 카페 써요. 저는 한눈만 팼습니다. 네이버만 했습니다.
아, 네이버만 하셨다.
네, 티스토리 운영해본 적 없고요.
네.
물론 이 backlink용으로 만들어 놓긴 했지만 backlink만 <laughs> 남기지 글도 쓰고 있지 않고요. 시간이 너무 유한하잖아요.
네.
모든 걸 다 할 수 없었어요. 티스토리도 할 수 없었고, 그것까지 하게 되면 또 배워야 되고 뭐 스킨도 깔아야 되고, 저는 티스토리 못합니다. 근데 네이버 블로그는 할 줄 알고, 지식인 글 쓰는 정도도 할 수 있고, 그다음에 카페 글 남기는 것도 할 수 있고, 그 부분만 저는 집중적으로 했던 거고, 그다음에 저는 쿠파스도 하고 있지 않고요.
네.
애드센스만 합니다. 그거 가지고 뭐 구글도 먹을 수 있을 방법이 유사한 부분이 있을 거예요.
이게 지금 말씀하신 것들을 또 혹시 모르시는 분들이 있을까 봐 제가 정리를 해드리면, 외부유입이 종류가 정말 많죠. 이 외부유입이라는 거는 내 블로그를 제외한 모든 것들이 다 외부유입입니다. 쉽게 말하면 내 블로그를 다른 데 홍보시키면 다 외부유입이에요. 근데 이 외부유입에도 종류가 너무 많고, 제가 특히 이제 프레스런 강의에서도 외부유입을 여러 가지 전략 파트를 알려드렸었는데, 다음에 노출이 웬만해서 잘 안 돼요. 티스토리보다 약하기 때문에 티스토리로 상위 노출을 해서 워드프레스를 backlink를 남긴다든지, 아니면 네이버 지식인, 네이버 카페, 네이버 블로그 더 많습니다. 어떤 일은 똑같은 것 같아요. 이게 당장 수익이 된다라는 게 가능하긴 하죠. 가능하긴 해요, 고수들이라면. 근데 처음 배우는 사람이 시작하자마자 나 하루 1시간에서 월 1,000만 원을 벌겠다, 그런 거 존재하지 않습니다. 진짜 존재하지 않잖아요.
맞아요.
워드프레스뿐만 아니라 제휴 마케팅도 그렇고, 이게 계속 하다 보고 내가 글이 쌓이는 게 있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일을 많이 안 해도 하루에 한 2시간, 3시간만 해도 월 1,000, 월 2,000 그게 나왔던 거지, 처음부터 하루 한두 시간 계속 해가지고 월 1,000 번다? 저는 그런 거 존재하지 않는다 생각해요. 이게 쌓이는 거거든요. 쌓이는 거. 내가 처음에 워드프레스를 배웠을 때는 하루 10시간을 했어. 10시간 했는데 수익이 20달러도 안 나와. 미치겠는 거야. 근데 이거를 6개월, 1년 동안 했어. 근데 그 이후에 이제 하루에 1시간만 해도 한 달에 2, 300만 원씩 벌려. 그러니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순차적으로. 그러면 그린님이 워드프레스를 그래도 이제 한지 1년이 넘으셨잖아요. 어떻게 보면 이 영상을 보고 워드프레스를 처음 시작하려고 하시는 분도 있을 거고, 시작한 지 오래된 분도 있을 겁니다. 근데 이제 워드프레스를 6개월 이상을 했는데 아직까지도 1 10달러가 안 나오면은 어떤 문제가 있는 것 같아요?
저는 이걸 하면서 깨달았던 게 자기 객관화.
혹시 자기 블로그에 대한 자기 객관화를 하셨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 내 블로그에 맞는 키워드를 쓰셨는지를 점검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우리가 대출이라는 키워드는 누구나 돈이 되고 다 알잖아요.
알죠?
근데 문제가 뭐예요?
알죠.
우리가 그 대출이라는 키워드를 상위 노출을 어떻게 시키냐 이거예요.
못 먹죠.
<laughs> 웬만하면 못 먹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내가 진입할 수 있는 키워드인지 아닌지 객관화가 필요하다는 건데, 이거 너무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그러면 이쯤에서 수익 인증을 하실 수가 있습니까?
네.
통장으로 외환을 받으신 거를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게 워낙에 안 믿으시는 분들이 많아가지고 저희가 뭐 근데 이것도 또 어플을 네가 만들어가지고 조작을 했다, 뭐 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무조건 들릴 거 알고 있어요. 안 믿으셔도 돼요. 믿을 사람만 믿어주세요.
저도 <laughs> 처음에 받고 믿진 않았으니까, 그러긴 했으니까.
네.
예. 이게 7월 달 거.
이게 7월 달 거. 그리고 이제
그리고 요게 6월 달이죠. 6월 달이니까 7월 22일에 받고, 이렇게 하고.
그렇죠.
이렇게 하면은
지금 보면은 5불 벌다가 이렇게 200불, 270불, 400불, 600불 벌다가 1000불, 2000불, 23년도 7월 달에 28,627달러 보이실 거예요. 지금 현재 8월 달까지는 2,900불을 버셨고 지금은 이제 300불 정도 버셨는데, 수강생분 같은 경우는 이슈로 버셨기 때문에 수익이 이제 급증했다가 내려가고 이런 겁니다. 의심스럽다고 한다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맞아요.
<laughs> 그러면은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이 정말 많았을 거거든요. 그랬을 때 어떻게 극복을 하셨어요?
우선은 제가 원래 했던 일들에서 돈을 벌었는데 그 수입이 이제 조금 떨어졌어요. 그래서 다른 대체 부업을 찾다가 이 부업을 찾았는데 여러 가지의 대안에 대해서 강의도 듣고 공부를 했지만 나한테 맞는 게 그렇게 있지 않더라고요.
네.
그래서 포기하고 싶었던 순간에서 진짜 남은 마지막에 부업이 애드센스였어요. 근데 이거마저 포기하면은 이거는 아닌 것 같아서 그래서 마음을 다잡고 했고, 톡방이라든가 이런 데서도 으쌰으쌰 해주잖아요.
네.
저한테는 큰 도움이 됐어요.
그러면은 키워드랑 글 쓰는 시간을 다 합쳤을 때 하루 평균을 낼 수 있을까요?
하루 평균을 하게 된다면은 키워드 찾는 게 짬짬이니까 한 5시간 정도?
하루 5시간 해가지고 주말에도 하셨나요?
네. 주말엔 안 했습니다.
주말에는 안 하셨고.
저는 직장인 마인드가 좀 있어서 주말에는 그냥 놀았습니다.
네. 그러면은 평일 하루 평균 5시간 해가지고 7월 달에 28,000불을 벌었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까요?
네.
아, 진짜 대단하시네요. 그러면 최근에 제가 프레스런 강의가 작년 11월 달에 나왔는데 제가 영상을 전체 리뉴얼 했잖아요. 그 리뉴얼한 영상을 다 보셨나요?
네, 봤습니다.
혹시 보셨을 때 어떤 게 도움이 됐는지.
제가 봤을 때는 디테일이 강해졌다고 생각이 들었고, 고민했던 것들이 있는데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답을 주셨었고, 그 강의 가지고 저도 디테일을 보강했던 상황인 거고요.
그러니까 약간 작년 강의 같은 경우 보면은 워드프레스가 또 많이 바뀌었어요. 작년이랑 올해랑. 특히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작년에 찍었던 강의에서 클래식 편집기를 쓰는 거를 알려드렸었는데 블록 편집기를 한번 써보니까 클래식 편집기를 쓸 이유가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것도 강의 리뉴얼을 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블로그 편집기 기준으로 다 말씀을 드린 거고, 외부유입 같은 경우도 보면은 요즘에는 네이버가 워드프레스에서 노출을 좀 잘 시켜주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웹사이트 영역을 많이 노출을 해주죠.
그래서 제가 이제 그 부분을 또 공략해서 또 이제 보강을 해드리고, 실제로 블로그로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 벤치마킹 할 수 있게 사이트 공개 드리고, 그리고 제가 웨비나 때 했던 자그마한 워드프레스 사이트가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공개해서 뭐 트래픽 보여드리고, 이런 것들이 좀 많이 도움이 되셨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은 키워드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셨잖아요. 키워드를 실제로 시연하는 모습을 잠깐 볼 수 있을까요?
네, 보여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아침에 뉴스를 보니까 추석 민생 안정 대책 같은 것들을 내놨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통행료 면제하거나 온누리 상품권이라든가 아니면은 한우 할인 판매, 뭐 수산물 할인 판매, 추석 기차표 예매 같은 거 쓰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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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일단은 여기 보시면 연관 키워드들을 우선은 보고요.
음, 음,
추석 기차표 예매 이 부분은 너무 큰 대형 키워드이기 때문에 요거는 제가 먹을 수 없다라고 판단이 돼요.
음,
계속 제가 생각하는 건 자기객관화.
음, 음,
많이 검색할수록 사람들이 많이 글을 쓰기 때문에 또 경쟁력이 그렇게 낮진 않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알려주신 대로 꼴통지수 보고요.
음, 음.
검색량 보고요. 광고 경쟁도를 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광고 경쟁도가 매우 낮음. 요 부분이 전 좋겠네요. 렛츠 코레일 홈페이지 요거인데 뒤에 어미를 붙일 수 있는 부분이 바로 보기, 예매하기, 조회하기 이렇게 끝날 수 있으면 저는 쓰고요. 그런 게 없다 그러면 쓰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뒤에 있는 말도 중요해요. 다시 보기, 뭐 바로 가기, 조회하기, 확인하기.
네. 예매하기.
이거를 못 붙이는 앞에 키워드는 쓰진 않습니다.
네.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그러면은 혹시 키워드별 조회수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됐을 때 이거 써봐야겠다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사실은 조회수를 그렇게 보는 편이 아니에요. 검색량이 많다는 건 이미 너무 난다 긴다는 애들이 다 써버릴 확률이 높잖아요. 근데 그 전에 저는 미리 선점하는 거. 얘네가 나타나기 전에 그 타이밍만 사실은 먹는 거지. 얘네들이 나타나면 저는 어쨌든 밀릴 수밖에 없는. 왜냐면 제 블로거는 그렇게 신뢰가 높은 블로거가 아니기 때문에 제게 먼저 노출되진 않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들이 아직 진입하지 않은 거를 먼저 찾는 게 먼저인데 뉴스에서 몇 번 얘기를 해요. 그러면 그들은 아직 쓰지 않았어. 왜냐면 그들은 검색량을 보고 결과를 보고 쓰게 되는 거죠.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 걸 믿지 않아요. 근데 검색량이 보이면 믿어서 쓰죠.
에.
근데 검색량이 보이지 않아. 그럼 나를 믿고 그냥 내가 이거 뉴스에서 말하니까 써야 되는데 어쨌든 보여지는 게 없으니까 안 쓴단 말이죠.
음.
나를 믿고 그냥 쓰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 쓰기가 쉽지 않았어요. 왜냐면 보이는 게 없잖아요. 검색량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걸 예측해서 쓰는 편이긴 해요.
그거를 이제 쓰는 이유가 어차피 지금은 키워드 검색 결과에 검색량이 낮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거기에 진입을 안 할 거고, 그래서 진입을 안 하기 때문에 블루 오션이니까 이제 글을 쓰고 그 키워드가 터졌을 때 수익을 많이 내는 전략.
맞아요. 맞아요.
이거를 사실 이거 찍기 전에요. 이거 공개도 제가 여쭤본 거예요. 이거 진짜 정말 중요한 꿀팁이어가지고, 이게 프레스런 강의 내용에도 있긴 한데 지금 당장의 눈에는 봤을 때 검색량이 낮아. 근데 이 키워드가 뜰지 안 뜰지 그거를 예측을 하는 거거든요. 이거 정말 중요한 꿀팁이란 걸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웬만한 사람들은 안 됩니다. 왜냐하면 눈에 봤을 때 키워드 검색량이 0건이야, 50건이야. 안 써요.
못 써요. 저도 처음에 쓰기가 10건밖에 안 되는데 이거 써봤자 내 에너지 낭비 아니야? 라고 처음엔 저도 생각했는데 근데 뉴스에서 계속 떠들어줘.
네.
저 말고 홍보해주는 외부 유입해주는 뉴스가 있잖아요.
네.
언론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언론 믿고 그냥 쓴 거죠.
네. 진짜 너무 대단합니다. 제가 이거 잠깐 하나 그러면은 제가 또 하나 보여드릴게, 이게 제가 프레스런 강의를 리뉴얼 하면서도 많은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한 게 있어요. 저희 로워드 접속하면 이거 무료거든요. 저희가 실시간 검색어에서 네이버나 구글 같은 예측이 될 만한 실시간 검색어들을 저희가 띄워줍니다. 1등부터 10등, 이건 구글이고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이 뉴스를 저희가 볼 수 있게 해놨어요. 9월 5일 날 1시에는 뭐 어떤 게 왜 추경호 이재명이 1등인지 이런 뉴스를 볼 수 있게 저희가 이렇게 다 만들어 놨거든요. 이 데이터를 여러분들이 옛날 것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슈 키워드를 이용하실 거면은 이 로워드 실시간 검색어는 돈 드는 게 아닙니다. 회원가입 안 해도 돼요. 그러니까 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들어가가지고 아, 이게 이렇게 뉴스를 해가지고 이렇게 뜨는 거구나 라는 것들을 여러분들이 예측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영상을 보고 워드프레스나 애드센스 시작하려는 분들께 조언을 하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사람들이 단톡방에서 가장 많이 하는 질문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워드프레스 얼마나 하셨어요? 글은 몇 개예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해요. 물론 앞에 성실함이 바탕이 돼서 글 수도 쌓아야 되고 올해도 해야 되는 부분도 있긴 하겠지만 그게 다가 아니에요. 많이 또 분석을 해야 돼요. 내 건 왜 상위 노출을 못 먹었지? 그 다음에 상위 노출 되는 글은 뭘까?에 대한 분석의 시간을 좀 많이 쓰셔야 되는데 초보들이 가장 많이 하는 질문은 양이에요. 양만 물어봐요. 얼마나 썼는지, 시간이 얼마나 됐는지. 사실은 저도 이제 1년 됐지만 1년 만에 터진 거잖아요. 양만으로 된다고 했다면 양을 채워서 저도 수익이 많았을 수도 있겠죠. 근데 양도 중요한 게 아니라 분석하는 시간을 좀 많이 가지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맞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나는 글 2000개 썼는데 워드프레스 돈 안 된다더라 뭐 이렇게 부정적인 시각을 가지신 분들이 있어요. 그분들을 존중을 하긴 하는데, 그럼 마지막으로 이 워드프레스 이게 부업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궁금하거든요. 왜냐하면 제 강의를 듣기 전에 다른 부업들도 여러 가지 시도를 해보신 거잖아요.
네, 배우기만 하긴 했었어요. 우선은 저는 저에 대해서 생각을 해봤어요. 저는 MBTI가 ISFP예요. 그래서 사람들을 만나는 걸 좋아하긴 하지만 막 너무 좋아하지도 않고, 스마트 스토어나 중고 구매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하고의 어느 정도의 뭐 CS라든가 그런 부분을 해결해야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자신이 없었어요. 그래서 우선은 혼자서도 가능한 거고 직원 안 써도 되는 거니까 시작을 하셨으면 저는 좋겠고.
네. 그러니까 얼굴 공개 안 해도 되고, 뭐 이제 제일 중요한 거는 유통하시는 분들도 뭐 돈 많이 번다고 하긴 하는데, 대신에 이제 뭐 마진이라든가 그거는 또 잘 되면 잘 될수록 힘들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CS 처리하는 것도 되게 힘들고. 근데 이제 애드센스 자체는 유료 광고를 돌리는 사람들 제외하고 SEO나 외부입을 잡으시는 분들은 그냥 거의 순수익이라고 봐도 되니까.
맞아요.
네, 이번 인터뷰는 여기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이런 질문도 해줬으면 좋겠다 싶은 게 있으시면 이 영상에 댓글을 남겨주세요. 다음 인터뷰 때 꼭 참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